올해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와, 오늘도 굉장히 덥네요. 오늘 더워가지고 지금 방금 3층 복도로 나가서 에어컨을 지금 켜고 왔고요. 아, 너무나 더워요. 아, 그러면서 말입니다. 예, 이렇게 더우면서 제가 얼마 전에 코스코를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예, 여기 코스코 가가지고 장을 또 신나게 보면서 거기서 엄청나게 또 신기한 걸 발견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바로 저기 있습니다. 저기. 여기 한번 보세요. 따라라라따 따따따라, 바로 strawberry cherry입니다. Strawberry cherry. 예, 여기 굉장히 또 신기하게 이런 또 strawberry cherry가 이렇게 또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한 움큼이 이렇게 씻어 왔고요. 아직 안 먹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바로 요 strawberry cherry를 한번 먹으면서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코스코 가셔가지고 이 strawberry cherry가 보이면은 한 번쯤 먹을만 한지 안 한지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보는 게 아니지 <laughs> 말씀드려볼게요. Let's go. 네, 바로 요 strawberry cherry를 이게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제가 얼마 전에 코스코 다녀오면서 요게 보이더라고요. 네, 또 이렇게 여름이 지나가면서 또 이 체리 시즌이 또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체리가 이렇게 하나둘씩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 코스코 가가지고 또 굉장히 추운 곳 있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 그 냉동고가 아니라 <laughs> 냉장고, 냉장고실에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이 체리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이야, 이게 너무나 빨갛고 너무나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 두 종류의 체리가 있었거든요. 네, 하나는 한 뭐 9달러 정도 하고 요거는 한 12달러인가 13달러 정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비싸 하고 딱 보니까 strawberry cherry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씨같이 이렇게 딱 있으면서 이렇게 또 파는 것을 또 보이니까 이거 안 먹어보고 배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또 저같이 이렇게 미국에서 코스코 다니시는 분들은 요거를 보고 나서 아, 요거를 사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고 이렇게 고민 고민 하시는 분들 이제 고민 고민하지 마 라고 제가 네, 이렇게 한번 오늘 결정 드려볼게요. 저는 cotton candy grape이라고 솜사탕 포도가 있거든요. 이 솜사탕 포도를 한 몇 년 전에 먹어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하면은 진짜 이 포도를 먹는다고 하면은 처음 그 입맛이 솜사탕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팍 와가지고, 아, 그러면은 요것도 이 strawberry cherry라고 하니까 이 체리를 먹는데 그런데 딸기 맛이 날 거 아니야? 라고 제가 또 궁금증이 마구마구 유발이 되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예, 이것은 이제 코스코에서 지금 팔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2파운드에 이렇게 또 팔고 있는데 2파운드에 제가 이거 12달러인가 13달러 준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제가 올려드린 이 코스코 영상을 보시면 아실 텐데 어쨌든 간에 이 strawberry cherry, 체리가 굉장히 빨갑니다. 예, 굉장히 빨가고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네, 어쨌든 strawberry cherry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strawberry cherry가 정말로 딸기 맛이 나는지 안 나는지 어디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먹어보자고요. 예, 그나저나 다시 한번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요렇게 생겼고요. 네, strawberry cherry, 체리인데 딸기 맛이 과연 날지 안 날지, 예, 어디 한번 먹어볼게요. 야, 그나저나 이거는 <laughs> 진짜 요렇게 꼭다리가 두 개 붙어 있어가지고, 예, 요런 무슨 메이커 같은 거 있지 않았나? 로고 같은 거. 네, 요런 것도 비슷하게 굉장히 이쁘게 생긴 요런 체리. 예, 체리가 너무나 이쁘게 생겼네요. 네, 무슨 만화에서 갓 나온 듯한 요런 체리. 네, 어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와, 우선 진짜 맛있습니다. 이야, 진짜 오랜만에 제가 또 올해 들어서는 이제 처음 이 체리를 먹어보는 건데, 체리가 이 맛이 막 기똥차네. 예, 그러면서 이렇게 이쁘게 <laughs> 생긴 이렇게 씨도 나오고요. 예, 체리 맛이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음미를 하지 않았습니까? 음미를 한 이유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cotton candy 이 grape 같이 과연, 예, 요것도 솜사탕 맛이 나는 것처럼 strawberry 맛이 날까 하고 이렇게 눈 감고 잘 음미를 해봤는데, 아, 잠깐만요. 예, 모르겠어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 어둠의 그 길에서 이 체리를 먹으면서 그 딸기 맛을 엄청나게 엄청나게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딸기 맛을 엄청나게 지금 찾아 돌아다니고 있는데 맛있는 체리 맛밖에 나지 않습니다. 아니, 이거 무슨 strawberry 체리야. <laughs> 색깔만 strawberry인 것 같아요. 예, 이 체리가 맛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예, 어마무시하게 맛있는 체리인데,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듯이, 예, strawberry 체리의 맛은 나지 않습니다. 예, strawberry 체리 맛은 나지 않고, 예, 그냥 strawberry 같은 이런 색깔만, 예, 뭐 씨도, 네, 씨도 없는, <laughs> 예, 어쨌든 strawberry, 예, 맛은 안 나고 이 strawberry 색깔만 나는 것 같아요. 예, strawberry 색깔만 나고. 그런데 와, strawberry가 진짜 엄청 달아요. 이거 무슨 설탕을 탄 것 같아, 안에. 와, 너무나 맛있네요. 저는 이 체리 있지 않습니까? 이 체리를 제가 미국 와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예, 한국에서도 이 체리라고 하는 것은 그 깡통에 있는 거, <laughs> 그 통조림 체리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통조림 체리랑 그리고 아르헨티나에서도 제가 체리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 이 체리가 굉장히 비싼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체리를 먹어본 적이 없다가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체리는 그 빨간색의 이 통조림 체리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팥빙수 위에 얹어져 있는 거, 굉장히 시럽에 쪄든 그런 체리. 그래가지고 체리는 원래 그냥 이렇게 맛이 없는 거구나 라고 제 머리에 이렇게 각인이 돼 있었는데, 그런데 미국에 온 뒤로 체리를 한번 사 먹어봤는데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맛있는 게 있단 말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이 엄청나게 그때 제 생각의 전환을 바꿔준 그 체리였는데, 어쨌든 간에 야, 이 체리 맛이 기가 막힙니다. 엄청나게 맛있는데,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라벨에 붙여 있듯이 strawberry 맛이 나는 게 아니라, 네, strawberry 색깔만 난다. Strawberry 색깔만 나고, 하지만 어마무시하게 맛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와, 설탕 덩어리, 설탕 덩어리. 소리 들으셨어요? 이빨이 깨진 게 아니라 <laughs> 씨가 깨졌습니다. 우와, 씨가 완전히 아작이 나. 예, 이 체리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와, 제가 그냥 아삭하고 씹었는데 <laughs> 이빨 깨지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조심조심 하시고요. 그런데 엄청나게 맛있네. 이거 완전히 설탕이에요, 설탕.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완전 설탕은 아니고 체리 맛이 굉장히 강하면서 엄청나게 달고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혹시 코스트코에 가셔가지고 이 strawberry 체리가 보이신다고 하면은 한 번쯤 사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막 strawberry 맛은 나는 게 아니지만 엄청나게 맛있어요. 예, 굉장히 달고, 그리고 그 체리의 특유의 그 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맛있는 그 체리 향이 엄청나게 나는 이 strawberry 체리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너무 맛있네. 예, 어쨌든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팔고 있는 이 strawberry 체리 같이 먹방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너무 맛있다. 와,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 예, 어쨌든 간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바.
Two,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